Do you wanna build a snowman?
drippy가 벌써 이렇게 내려오거든요.
오, 진짜. <laughs> 대표님 이거 릴리 아니?
노란색인데 지금 자기가 색감도 그 전에 있던 아이 브리더분이 만들어낸 친구들의 부
어,
아, 근데 이게 진짜 이렇게 짝짝짝 갈라져 있고 이렇게 색감. 네, 안녕하세요. 생물탐험대 셀타입니다.
뭐야, 어디 계세요?
여기 있지, 여기 있지, 여기 있지. <laughs> 어디서 많이 본 살짝, 어디서 많이 본 로고, 어디서 많이 본 간판. 여기가 바로 더 베스트팜 필더네에 나와 있습니다.
릴리 화이트를 보여드릴게요.
아, 릴리 친구들이요?
네.
아, 테이칼 고컬라인 쪽 아이들을 이렇게 또 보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는 릴리 친구. <laughs> 대한아, 나 마법 한 번 더 부려야 될 것 같아.
여기
Do you wanna build a snowman? <laughs> 진짜 이 친구 그냥, 그냥 진짜 흰둥이네요. 진짜 릴리.
네, 이 친구는 릴리 에초틱에서 수입한 아이고요.
에이치오티요?
네, 에초틱이요.
에, 아, 에이치오티. 에이치오티. <laughs> 에이치오티 말하는 줄 알았나? <laughs> 와, 이 친구 진짜. 와, 진짜 여러분들 보이시죠? 백곰이에요, 백곰. 진짜. 그냥 진짜 말 그대로 릴리 화이트입니다, 진짜. 와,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.
이 친구가 지금 dorsal부터 이제 drippy랑 이제 레터럴까지 다 하얀색이라서 되게 흑백 조화가 되게 잘 돼 있는 친구예요.
네.
어, 어,
그래서 이 친구한테서 나온 베이비가 정말 이쁜데요.
아, 이 친구도 나온 베이비도 있어요?
네.
와. 와, 근데 진짜 너무 이쁘다, 진짜. <laughs> 우와.
이 친구한테 나온 지금 릴리 베이비들도 거의 다 분양 가는 상태예요.
아, 진짜요?
지금 한 마리 이제 분양 중인데,
아, 이 친구는 그럼 지금 분양하고 계신 건가요?
네, 이 친구는 지금 벌써 이 그램밖에 안 되는데 벌써 full coverage로 이제 자랄 거예요.
진짜.
어, 하얀 색깔 보이네, 안에.
와, 진짜 보이죠, 여러분? 진짜. 이게 진짜 이거 차오를 것 같아요. 릴리는 제가 항상 설명드리듯이 진짜 이 그램, 사 그램, 육 그램, 팔 그램, 십 그램, 십이 그램, 십오 그램, 십팔 그램, 이십 그램 막 이렇게 그램수마다 아이들 모습이 달라지잖아요, 대표님. 그쵸?
네.
와, 근데 이 친구는 대표님이 방금 말씀하셨듯이 이 그램밖에 안 되는데도 지금 옆에 보이시죠? 와, 진짜 이게 바로 유전자의 우월함인 것 같아요, 진짜.
그리고 지금 옆에 보시면은 이 그램인데 지금 벌써 drippy가 벌써 이렇게 내려오거든요.
오, 진짜, 오, 아, 아.
음, 아, 그러네.
와, 진짜 이런 미세한 것까지 다 보시는구나.
어, 어, 그러네.
아, 진짜 내려오네요. 오, 진짜.
내려오네. 그리고 또 엄청 두껍게, 두껍게 내려오네.
<laughs> 우와, 진짜 너무 이쁘다. 아, 이 친구가 방금 전에 보셨던 백곰 친구의, 어, 아가라고 하고요.
빛난다, 얘.
근데 빛이 안 날 수가 없어. 그냥 딱 봐도 빛나잖아, 그치?
네.
응. 와, 진짜.
어,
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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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. 대표님, 여기 앞에 있는 친구들은 어떤 아이들인가요?
이 친구들은 논릴리 트위칼이고요. 릴리처럼 하얗다고 해서 논릴리라고 지금 부르고 있어요.
아, 그냥 이렇게 딱 봤을 때 릴리처럼 굉장히 하얘서.
네.
음, 어, 그럼 대표님 혹시 바로 보일 수 있나요?
네, 보여드리겠습니다.
우와, 아, 이제야 알았다. 왜 논릴리라고 부르는지. <laughs> 대표님, 이거 릴리 아닌가요? 와, 릴리인데 이거 진짜? 그치, 대현아?
하얗다, 진짜. 근데.
와, 이거 진짜 너무 하얀 거 아니야? 와, 아,
요즘 그래서 논릴리라고 부르는 거는 크림색보다 더 연한 색감을 논릴리라고 지금 부르고 있어요.
아,
지금 제 손에서 떨어지는 소나, 소나기가 보이시나요, 여러분?
어, 오줌 쌌다.
<laughs> 제 손 위에서 쉬아를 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지금 자, 여기 앞에 음, 있는 친구인데, 와, 이 친구는 진짜 릴리처럼 완전 옆에가 새하얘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대표님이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? 여기 올라오는 이, 이 tricolor 이 라인 느낌.
네, 이 친구는 지금 drippy도 형성되고 있고요. 그리고 화이트 월도 지금 잘 올라오고 있어요.
음,
그리고 일단 베이스 색감은 크림보다 훨씬 연한 색인데 지금 잘 담길지 모르겠어요.
어, 와. 저는 크림시클인 줄 알았어요. 어, 근데 더 연하네, 훨씬 더.
음, 그치.
예.
음. 와, 진짜 너무 이쁘다. 이 친구가 지금 논릴리 친구라고 하고, 그 다음에 또 오른쪽 통에 들어있는 친구도 논릴리라고 하셨는데, 이 친구도 그러면 이렇게 이 아이처럼 새하얀 아이가 들어있는 건가요?
네, 이 친구도 새하얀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.
컨, 컨트롤 씨브이 같은데?
오!
근데 얘가 업그레이드 된 것 같은데?
<laughs> 맞아. <laughs> 아니, 난, 나 이 친구.
아, 그래요? 전 이 친구.
아, 그래?
네.
역시 우리 둘은 뭐.
싸울 일이 없어.
<laughs> 와, 이 친구도 그러면 같은 라인인 건가요?
네, 이 친구도 같은 부모 밑에서 나온 아이들이고요.
오.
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전 아이보다 지금 drippy 유전자가 더 강한 아이예요.
아, 진짜요?
네.
오.
오히려 색감도 그 전에 있던 아이보다 훨씬 더 연하고 drippy가 되게 좋은 아이예요.
음.
음.
지금 이쪽에 이 옆구리 라인 보시면 그 대표님 방금 말씀하신 그 drippy 라인 있잖아요. 이렇게 쭉쭉쭉쭉 떨어지는 라인. 와, 요 라인이 어, 조금 더 이쁜 어, 친구라고 대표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여기 있는 친구도 어, 제가 살포시 어, 살포시 논다고 했는데 <laughs> 자, 이렇게 어, 논릴리 친구들 보셨고요. 뭐 여기 앞에 있는 친구는 어떤 아이인가요? 어?
아, 봤어, 이미.
봤어?
여기 보였어.
아, 아 보였어?
명찰. 명, 명찰이라 하나, 이거?
<laughs> 아니,
이거. 트이칼 바브라.
와, 이 친구는 위에서만 봤는데도 장난 아니에요. 이 친구는 뭔가요, 대표님?
이 친구는 외국 breeder라고
그 유명한 브리더분, 그쵸?
네, 외국의 유명한 브리더 중에 바브라는,
브리더분이?
네, 바브라는 브리더분이 만들어낸 친구들의 부모에서 나온 친구예요.
와, 진짜요?
음,
와, 진짜 그 바브라인 하면 또 나와야죠. 어흥! <laughs> 와, 진짜 이쁘다. 와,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, 대표님.
네, 바브라인의 특징은 일단 tangerine색이 강하고요.
와,
그리고 화이트 월과 이제 dorsal 부분이 화이트 크라운이랑 dorsal 부분이 하얗다는 거예요.
맞아요.
와,
와. 아, 근데 지금 여기 핀도 보면 이렇게 화이트 핀으로 쫙 올라와 있고, 이 옆구리가 여태까지 봤던 그 트위칼 친구들보다 훨씬 더 갈라져 있고 그 호랑이 무늬가 더 세네, 그치, 태연아?
네.
와, 근데 이 진짜 이렇게 짝짝짝 갈라져 있고 이렇게 색감이 나눠져 있는 게 너무 이쁜 것 같아요, 대표님. 어, 이 친구는 암컷인가요?
이 친구 수컷이고요.
와, 진짜요?
오, 분양하시나요?
와.
아니요, 분양 안 하고요. 이 친구도 이제 내년 시즌에 브리딩이 들어가요. 바브 바브끼리.
음, 어,
와. 어, 그러면 바브라인 친구가 한 마리가 더 있다는 건가요?
바브라인 친구는 지금 집에서 케어 중이에요.
아, 집에서 케어하고 계시고.
네.
와, 근데 진짜 이 친구 미쳤다. 진짜 이 친구 너무 이쁘다. 와, 진짜 트위칼 끝판왕 같아요. 지금 요 보고 있는 친구가.
네, 보통 선호하시는 분들이 이제 tangerine을 좋아하시거나 이제 화이트 월이 되게 진한 아이를 찾으시는 분들이 보통 바브 라인을 찾고 계세요.
음,
오, 와, 여러분들 이 친구들 진짜 보이시죠? 와, 진짜 너무 이뻐요. 아, 진짜 요즘에 진짜 크레뽕 왜 이렇게 맞는 거야. 아, 진짜 너무 이쁘다. 우리 집으로 갈래? <laughs> 자, 이렇게 음, 바브라인까지 보셨고요. 자, 지금 여기 더 베스트팜 필더에 있는 크레스티드 게코 친구들 진짜 많이 보셨죠? 완전 진짜 트위칼 왜 트위칼 breeder라고 설명했는지 알 것 같죠, 여러분? 진짜 너무 고퀄라인 진짜 하이엔드급 아이들을 트위칼 친구들이 여기서 다 만나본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릴리 화이트, Do you wanna build a snowman? <laughs> 진짜 무슨 얼음 공격받은 것처럼 아까 스노우 친구도 있었고, 그 다음에 막 백곰 친구, 제가 백곰 친구라고 했던 친구들 있었고, 그 다음에 대표님께서는 axanthic 친구들도 당연히 음, 있고요. 그 다음에 het axanthic 친구도 있다고 합니다. Het axanthic 분양하시는 건가요?
네, het axanthic 지금 백 퍼센트 수컷 분양 중이에요.
아, 진짜요? 여러분들 들으셨죠? <laughs> Het axanthic 수컷 친구가 대표님께서 분양하고 계시다고 하니까 여기서 영상에서는 안 나왔지만 직접 오셔가지고 구경하실 분들은 지금 아직 안 나온 친구들이 진짜 수백 마리 친구들이 있어요.
수컷.
그렇기 때문에 직접 오셔가지고 대표님께서 오시면 또 친절하게 설명해주고 아이들 또 보여주신다고 하니까 그냥 편하게 놀러 오셔가지고 구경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 오픈 시간이 열두 시, 그리고 마감 시간은 여덟 시라고 해요. 쉰 날은 언제?
화요일이요.
<laughs> 화요일 날 또 쉰다고 하니까 화요일만 피해서 토, 일, 월, 화 끼고 수, 목, 금 이렇게 해가지고 놀러 오셔가지고 아이들 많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요. 대표님, 제가 마지막에 하는 게 있습니다.
네.
하나 둘 셋 하면 안녕 하는 건데 혹시 같이 하실 수 있나요?
네.
<laughs> 더 재밌는 영상, 더 신기한 영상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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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 둘 셋, 안녕!
안녕.